시화호 주변 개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강산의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화성국제테마파크 드디어 본계약이 완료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come on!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입니다. 어제 드디어 드디어 화성국제테마파크 본계약이 진행이 됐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네, 오늘 내일 오늘 내일, 야, 언제 하는 거야? 이렇게 계속해서 저희들의 궁금증을 자아나게 했던 화성국제테마파크가요, 어제 수자원공사와 어, 신세계프라퍼티 컨소시엄 간의 본계약이 체결이 됐습니다. 자, 정용진 회장님이 그렇게 얘기를 했죠. 어, 세상에 없던 테마파크를 만들겠다. 약 사조 오천억 정도를 투입을 해서 아주 멋진 테마파크를 만들겠다. 어, 이렇게 어, 공언을 했죠. 네. 그 화성국제테마파크가 드디어 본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자, 일 차 이천이십육 년 개장을 목표로 하고요. 이 차 이천삼십 년에서 삼십일 년 정도의 아주, 어, 완성을 목표로 이렇게 계획을 잡았네요. 자, 곧 진행이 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자, 어, 국제 테마파크가 에버랜드라든지 뭐 서울랜드 뭐 이런 데하고 좀 다른, 어, 특징은 체류형 테마파크라고 하죠. 체류형 테마파크. 뭐 삼 박 사 일이든 이 박 삼 일이든 와서 쉬면서 쇼핑도 하고 놀이시설도 하고 뭐 워터파크 이제 물놀이도 하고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호텔도 들어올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스타필드 쇼핑몰도 들어올 것이고, 그 주변에는 또 아파트 단지가, 자, 정확히 몇 세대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약 사천 세대에서 육천 세대까지 아파트가 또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또 단독주택 부지도 있고 또 골프장도 있죠. 네. 그래서 체류형 테마파크로 이제 만들어지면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놀이시설도 하고 쇼핑도 하고 또 어린이들을 위한 주라기 월드가 또 만들어지니까 뭐 공룡의 역사에 대해서도 알 수도 있을 거고요. 바로 옆에 골프장이 들어섬으로써 또 와서 골프도 즐길 수 있을 거고, 그렇게 된다 그러면 해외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몰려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연간 약 뭐 천칠백에서 천구백만 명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하죠. 어마어마한 관광객들이 몰려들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국제 테마파크뿐만 아니라 거북섬에 있는 웨이브파크도 있죠. 예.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시화호 주변 자체가 관광지로 완전하게 이렇게 바뀌어버릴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들 강산의 부동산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시화호 주변 개발 프로젝트에 대해서 정말 관심을 많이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관심을. 자, 어제도 저희가 이제 남측지구 인근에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 땅을 매매를 했는데요. 앞으로 이제 내년에 남측지구가 또 약 백팔십만 평 정도가 분양을 하죠. 백팔십만 평이. 자, 그 남측지구가 들어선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인근에 이제 도로라든지 도로망이 지금 현재 이 차선으로 나 있던 곳들이 다 사 차선으로 확장 계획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인접돼 있는 땅들 같은 경우 지금 사야지 내년에 산다 그러면 가격이 어떻겠습니까? 엄청나게 많이 뛰겠죠. 어제도 계획관리지역 도로 사 차선 확장 구역에 위치한 땅을 매매, 어, 매매를 했는데요. 평당 약 이백삼십만 원 정도에 매매를 했는데 아마 사 차선으로 확장이 된다 그러면 바로 사백, 오백으로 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매번 말씀드리지만 삼 년 먼저 투자를 해라, 삼 년 먼저 움직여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요. 삼 년 주기로 개발지 같은 경우 거의 가격이 두 배 정도로 이렇게 상승을 하더라 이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공장 중개만 하다가 현재 주변 개발지들을 많이 거래를 하고 있죠. 그 거래를 하고 있으면서 분석을 해본 결과 약 삼 년 정도 지나면 최하 삼분의 이 정도는 가격이 상승을 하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정말 투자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자, 정보가 돈이다 그랬죠. 화성국제테마파크 본계약, 예, 본계약 소식이 어제 분명히 들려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남측지구가 백팔십만 평, 산업단지는 약 사십만 평 정도가 되죠. 내년에 분양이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서측지구가, 서측지구와 연결되는 동서진입도로가 뭐 올해 안에 또 개통을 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말에 반월공단에서 서측지구로 연결되는 교량공사가 또 진행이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이 눈에 보이고 있죠. 네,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이 영상을 뭐 못 보신 분들이라든지 공부가 안 되신 분들은 서측지구 인접해가지고 남측지구 인접해가지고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모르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시화공단, 반월공단에 이 많은 것들을 알리기 위해서 뭐 팜플렛도 만들고 또 영상도 제작하고 또 모임에서 설명회도 지금 진행들을 하고 있고 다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모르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개발 프로젝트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 그 인근의 땅값들이 많이 상승들을 하고 있고 그러는데, 야, 투자할 곳이 없어, 이렇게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 거죠. 근데 나중에 한 삼 년 후에 그 현장에 딱 도착했을 때 그분들이 어떻게 얘기를 하겠습니까? 이곳이 이렇게 바뀔 수가 있었어? 이렇게 바뀌었어? 왜 그때 얘기를 안 해줬어? 라고 또 그분들은 얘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시화호 주변이 많이 엄청나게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또 말씀드리면 거북선 부지 같은 경우, 자, 이번 달 호반 서밋 아파트 분양을 하죠. 많은 사람들이 또 저한테 문의를 합니다. 그 아파트 분양을 받으면 좋겠어? 네, 아, 분양 받으세요. 예. 그쪽에 아마 거북선 부지는 해양 관광 미니 신도시가 하나 만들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예, 그쪽에 투자해도 좋습니다. 자, 호반이 좋겠어, 금강이 좋겠어, 뭐 이지도원이 좋겠어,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자, 선택해서 분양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제가 볼 때는 경쟁률이 치열해 가지고요, 선택해서 분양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아닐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 당첨될 때까지 계속해서 뭐 어느 아파트건 지원을 하셔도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거북선 부지 제가 어, 지난주에 또 위락 숙박시설 부지 또 매매를 또 진행을 했죠. 아마 거북선 부지 같은 경우 다양한 변화가 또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거북선 부지에 투자하실 수 있는 분들은 또 투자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반달섬 같은 경우도 저희가 아마 오월, 유월, 칠월 정도쯤에는 또 많은 건물들이 착공에 들어갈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원시설 부지에 저희 케이에스 프라자 건물이 거의 다 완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임대를 완전히 맞춰가지고 저희가 또 분양을 하고 있죠. 어제도 어, 커피숍 자리에 또 손님이 와가지고 문의를 해서 가셨는데요. 저희가 임대 보장을 해드립니다. 예. 자, 한 달에 월세 삼백에서 오백 정도만 꾸준하게 들어와 준다 그러면 얼마나 해피하겠습니까? 예. 그런 것들을 저희 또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원시설 부지, 야, 상업용지도 아니고 지원시설 부지 투자 가치가 있겠어, 이렇게 말씀들을 하는데요. 자, 지원시설 부지에 앞으로 어, 오피스텔들이 엄청나게 들어설 예정입니다. 바로 옆에 어, 칠만 평의 휴메드 물류센터가 들어옴으로써요. 지금 물류가 어떻습니까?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도 경험했듯이 물류 쪽이 지금 엄청나게 많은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칠만 평에 뭐 상주 인원이 만 명 이상 될 거고 이십사 시간 돌아갈 거기 때문에 숙소가 아주 부족합니다. 음. 그래서 바로 인접되어 있는 지원시설 부지에 오피스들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 상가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 식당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 가야 되고 놀이시설도 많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테마파크가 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공사가 진행이 될 예정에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새솔동, 송산그린시티 동측지구 지금 아파트 값도 많이 오르고 있는데요. 주택부지들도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가면서 자, 거래가 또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강산의 부동산에서도 새솔동에 있는 단독주택 부지 한 달에 한 서너 필지 정도는 꾸준하게 저희가 거래를 해드리고 있죠. 네. 지금 평당 사백에서 사백오십만 원 정도에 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이제 국제 테마파크를 기점으로 또 송산역이 들어서는 거고요. 송산역 인근에 남측지구가 분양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 인근의 계획관리지역 땅들이 나오기만 하면 지금 거래가 될 정도로 아주 활발하게 지금, 어, 그 개발 계획들에 맞춰서 땅들이, 어, 가격이 인상되면서 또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언제든지 저희 사무실에 와서 문의를 해주시고 고객 등록을 또 해 놓으시면 어떻습니까? 저희가 또 거기에 맞춰서 물건을 또 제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측지구 들어서는 거, 서측지구, 자, 언제 들어서 이렇게 얘기들을 하는데요. 자, 송산그린시티 천칠백만 평 중에 정말 진짜는 서측지구죠. 자, 새솔동이, 어, 상주 인원 약 한 삼만, 삼만 명 정도를 보고 있는 거고요. 자, 서측지구는 약 십오만 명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녹지 비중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거고요. 대형 골프장이 두 군데나 들어오죠. 아주 살기 좋은 동네, 에, 살기 좋은 신도시가 또 하나 만들어질 예정이 있습니다. 자, 서측지구 다 들어서면 나는 투자할 거야. 계속 얘기하지만 어떻습니까? 그때는 늦다 이겁니다. 지금 투자하셔야죠. 자, 서측지구 언제 될지도 모르잖아. 서측지구 개발을 위해서 동서진입도로가 공사가 다 완료가 됐고요. 그 다음에 서측지구를 위해서 반월공단에서 연결되는 교량공사가 올해 연말부터 진행이 되죠. 자, 눈에 보이고 있는 겁니다. 눈에 보이고 있어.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그 인근 땅들이 거래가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남측지구 들어서는데 그 인근 뭐 용포리라든지 송정리라든지 뭐 고정리라든지 이 인근 땅들이 많이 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제가 서측지구, 서측지구 들어서는 그 인근에 있는 이제 독지리 이런데 저희가 단독주택 부지도 활발하게 또 거래가 되고 있죠.
자, 그래서 야, 시화호 건너 화성 쪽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예, 많이 문의를 해주십시오. 많이 문의를 해주시고 또 찾아와 주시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그분들한테 우선적으로 많은 정보들이 가겠죠. 예, 그리고 뭐 저기 유튜브에서 또 송산그린시티 인근에 대해서 어, 저 영상들이 지금 많이 올려져 있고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좀 많이 하신다 그러면 좋은 기회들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저희가 거래한 계획관리 지역에 있는, 어, 부지 같은 경우 거기에 상가도 지을 수 있고 이 층, 삼 층, 사 층에 또 원룸도 지을 수 있고요. 자, 땅값이 이백삼십만 원 밖에 안 됩니다. 남측 지구가 들어선다 그러면 원룸 수요가 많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냥 뭐 원룸을 안 짓고 단층짜리만 짓는다 그래도 땅값이 이백삼십만 원인데요. 뭐 어떤 것든 수익이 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냥 땅만 가지고 있어도 땅값이 오르는 거고요. 그 땅에 건물을 지어서 임대를 주더라도 수익이 또 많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미리, 어, 투자를 하시고 공부를 하시고 또 땅을 매입한다 그러면 정말 좋은 기회가 여러분들한테 갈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자, 국제 테마파크 어제 본계약 소식도 있고 지금 시화호 주변이 다양하게 변화가 되고 개발이 되고, 어, 이슈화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어, 저희 쪽에 많이 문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부터 또, 어, 이쪽에 송산 인근으로 해가지고 어, 많이 투자할 땅이 없느냐 이렇게 또 찾아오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네, 많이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양한 정보를 제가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꼭 오늘 맞지 않는, 않, 않으시더라도 기다리시면 또 맞춤형으로 저희가 땅을 찾아드린다든지 뭐 개발이 진행되면서 일부 참여를 하게 한다든지 하면서, 어, 다양하게 같이 이 개발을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봄비가 촉촉히 내리고 있습니다. 자, 십오일 날 제가 주말 농장 드디어, 어, 야채를 심었죠. 네, 상추랑 이 봄비에 아마 쑥쑥 이렇게 자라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한 이 주 정도 후면 따먹지 않을까 이렇게, 어, 예측이 되는데요. 네, 어, 맛있는 야채도 따먹고, 어, 저희 직원들 건강하게 여러분들을 맞이할 수 있도록 저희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시화호 주변 정말 하루하루가 다릅니다. 하루하루가. 저는 어, 이 현장에 있기 때문에 뭐 몸소, 몸으로 이렇게 체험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더 관심 가져주시고요. 관심 갖는 만큼 네, 수익이 창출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자, 강산애부동산 이태근 대표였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